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가 되게 급하게 지금 카메라를 켰어요. 왜냐면 제가 갑자기, 정말 갑자기 따란! 이걸 샀어요. 아이폰을 샀습니다. 새로운 아이폰이에요. 십이를 살라고 했는데 딱 직접 보니까 프로가 너무 예쁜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딱 이 프로를 업어왔는데 사실 벌써 뜯었어요. <laughs> 뜯었고 이거를 진동, 핸드폰 켜놔서 <laughs> 너무 사자마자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뜯고 싶어가지고 못 참겠는 거예요. 근데 뜯고 나서 아, 언박싱 찍을걸 했는데 유튜브 보니까 언박싱 찍어서 올린 거 뭐 비교, 비교하고 막 이런 게 진짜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라도 <laughs> 보여드리는 게, 저는 골드 백이십육 기가죠? 육십, 백이십팔 기가. <laughs> 진짜 이런 거 못해. 백이십팔 기가를 샀어요. 전에 쓰, 전에 엑스알 쓴 것도 백이십팔 기가를 썼는데 충분하더라고요. 사진 만장 넘게 있었는데도 기가는 충분히 남았어요. 또로롱. 이 옆에 되게 이쁘죠? 이 옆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너무 예쁘고, 그리고 이거 뒤에가 유리인데 이게 원래 반짝반짝 빛나잖아요. 이거는 무광이에요. 유리인데 무광이어서 더 예쁘고, 여기 이렇게 인덕션 카메라가 있어요. 이, 여기 이 동그란 거랑 이거, 이거 <laughs> 후레쉬 이 부분이 커진 것 같아요. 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각진 게 돌아왔습니다. 진짜 이 각진 거 쓰고 싶어가지고 이거 너무너무 갖고 싶었거든요. 사실 지금 이거 다 백업 해놓은 거 바로 받아가지고 세팅이 이미 다 됐어요. 세팅이 다 돼서 음, 뭐 완전 이렇게 새 거인 느낌은 사실 없어요. 근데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립감이 달라지고 핸드폰이 좀 더 가벼워졌고. 아! 안에 구성품? 아, 진짜 근데 뭔가 제가 이런 거를 진짜 못해가지고 기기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라고 설명이 안 돼요. <laughs> 그냥 언박싱 영상이에요. 정말 언박싱. 리뷰 이런 건 모르겠고 언박싱 영상입니다. 그리고 딱 진짜 간소하게 이 충전선이 들어가 있어요. 이 헤드는 없고. 근데 이걸 제가 못 쓰는 게 이거는 핸드폰에 연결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그 헤드 부분에 연결하는 건 이거는 이제 헤드의 콘센트에 직접 연결하는 건데 이런 거 없어요, 저. 그래서 <laughs> 이걸 사용을 못해요. 그래서 충전을 하려면 새로 사야 되는데 일단, 일단은 가지고 있는 걸 쓰고, 일단은 가지고 있는 걸 쓰고, 뭐 여기는 뭐 설명서랑 이거 애플 로고 스티커랑, 제가 그냥 되게 둔한 편인데 사소한 거에 되게 사소한 거에 막 그 조금 걸리적거린다? 조금 사소한 거에 그러는데, 이 보이시나요? 여기랑 여기. 근데 여기는 여기만 있어요. 여기 없고. 그리고 밑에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여기랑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여기만 있어요. 이게 되게 거슬리는 거예요. <laughs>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이게 되게 거슬리더라고요. 여기는 이렇게 있고 선이 있고 여기는 하나만 있고. <laughs> 되게 그냥 사소한 건데 그냥 여기서 뭔가 아, 거슬려 이런 게 느껴졌어요. 카메라 선, 성능이라든지 뭐 이런 거 저런 거는 너무너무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이, 아, 제가 오늘 진짜 조금 긴 하루를 살아서 앞머리가 엉망진창인데 그냥 대충 찍을게요. 이거를 빨리 찍어서 빨리 올리고 싶어서. <laughs> 아무튼 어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거를 또 핸드폰 언박싱, 언박싱 <laughs> 뿐만 아니라 지금 또 하려는 게 택배가 하나 왔어요. 음, 아마존에서 택배가 왔는데 제가 이거 살면서, 사면서 케이스도 같이 샀거든요. 근데 케이스를 급하게 그냥 딱 이뻐 보이는 색깔을 골라서 샀는데 딱 들고 다니니까 생각보다 너무 안 이쁜 거예요. 맥-, 그 아이폰 정품 케이스를 샀는데 교환이 가능하다 해서 교환을 하러 갔는데 모든 색상이 ausverkauft, 그러니까 매진이 됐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환불만 가능하대요. 근데 제가 또 그걸 근데 굳이 끼고 싶진 않은 거예요. 색깔이 별로. 전 주황 색깔을 안 좋아하는데 왜 주황 색깔을 샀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지금 아무런 케이스가 없는 상태인데 다행히 오늘 딱 맞춰서 택배가 와줬어요. 뭐냐면 짜란, 액정 보호 필름이랑 이거는 케이스가 이렇게 왔어요. 근데 케이스 이쁜 거 사고 싶은데 아직 한국에도 이게 출시가 안 된 거여서 어, 예쁜 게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직 그런 예쁜 건 못 사고 그냥 투명으로 샀습니다. 그래서 이거 그냥 필름 붙이고 <laughs> 케이스 끼면 어떨지 그거 그냥 찍으려고요. 아직은 핸드폰이 새 거기 때문에 그런 컬러 들어간 거 껴서 핸드폰이 안 보이는 것보다는 그래도 핸드폰이 아직은 보고 싶어서 투명으로 끼려고 합니다. 그냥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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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정말 정말 평, 평범한 실리콘 투명 케이스예요. 그냥 이거 끼고 있고 싶어서 한번 이것도 이렇게 각이 져 있죠? 껴볼게요. 이게 여기는 좀 금속, 그런 금속? 뭐 이런 걸로 돼 있어서 지문이 되게 잘 찍히더라고요. 그게 조금 아쉽지만 아무렴 어때, 이쁜데. <laughs> 짜잔.
짠! 됐어요. 아, 뭔가, 뭔가 조금 약간 간지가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예쁘죠? <laughs> 이게 각져가지고. 짠! 그래도 케이스를 안 하고 있으면 너무 불안하니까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은 짠! 이거 붙여볼게요. 뭔가, 뭔가 되게 복잡하게 돼 있는 느낌인데? <laughs> 뭐가 이렇게 많지? 뭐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, 이건 도대체 뭘까요? 이거 뭐야? 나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봐. 어? 이런 스티커가 뭐 엄청 많아요. 이거 뭐지? 오, 세 개나 있어. <laughs> 설명서 같은 거 없나? 일단, 자, 일단 케이스를 빼고, 뺀 상태로 두고. 와, 이거 진짜 모르겠다. Wait 십 초 기다리세요. 어, 어, 어? 하, 여기 있다. 그 보래요. 설치하는 비디오 있다고 보래요. 이거 봐야겠다. 아유, 이렇게 큐알코드로 연결했어요. 뭔가 되게 쉬울 것 같긴 한데 진짜 정말 간단해서 <laughs> 한번 해, 도전해볼게요. 자, 이걸 끄고 핸드폰을 요렇게 두고 이걸로 물티슈로 한번 닦아줄게요. 헉, 물기가 너무 많은데 이거? 이러면 안 되지. <laughs> 물, 홍수인데 홍수. <laughs> 물기가 당황스럽군. 물기가 너무 많이 나왔어. 이 물기 남은 거 얘로, 얘로 닦아줄게요. 물기 남은 거를 이렇게 닦아주고 물기를 잘 닦았고, 이거가 봐봐요. 아, 떨려. 이렇게, 음, 이렇게 그냥 떼줄게요. 떼주고 이렇게 떼준 다음에 이걸 먼지 붙기 전에 그대로 여기에 맞춰서 짠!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를 눌러서 쑥 내리래요. 그리고 십 초를 기다리래요. 십, 구,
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영, 땡! 십 초 됐어요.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들어줍니다. 맞아? 들어줘? 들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. 이렇게. 오! 하면은 탁 붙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기포 들어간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해서 공기를 빼줄게요. 대박 쉽다. 이거. 어, 근데 나 잘못 붙인 것 같아. 짠! 우와, 이거 진짜 간편하다. 진짜 잘 붙여졌어요. 그죠? 완전 간편해. 어, 헐, 대박. 대박. 에이. 어, 뭐야, 이거 언제 묻었지? 여기 먼지 있어요. 헐. 어, 먼지가 꽤 많은데? 먼지가 뭐가 이렇게 많아? <laughs> 집에 먼지가 많나? 먼지가 엄청 많아요. 이거 다시 붙여야겠는데? 다시 붙여야겠다. 아, 스트레스. 다시 붙여야 될 것 같아요, 이거. 먼지가 너무 많이 붙었어. 몰랐다, 정말. 아까워. 근데 세 개나 들어가 있으니까. 아, 아까워. 먼지가 이렇게 많이 있었구나. 히, 먼지 없는 줄 알았는데 하나도. 다시 처음부터. 짠. 오호, 어, 이번엔 잘 된 것 같아. 아니, 분명히 먼지 진짜 열심히 뺐는데 해도 먼지들이 이렇게 남아있는 게 있는데 이렇게 봤을 때 잘 안 보이니까 <laughs> 괜찮겠죠? 잘 안 보이니까 뭐 눈에 뭐 띌 만큼 뭐 기포가 들어갈 만큼의 먼지는 아니니까 그냥 이 정도로 만족하려고요. 하나 더 쓰기에는 마지막 하나 남은 거라 조금 아깝고. <laughs> 케이스 다시 껴줍니다. 짠, 짜잔. 위아래 다 밖에 껴주면 짜잔! 이제 보호막이 생겼어요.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저의 대충 찍는 언박싱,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대충인 언박싱 영상을 찍었습니다. 그럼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영롱한 옆태와 짜란! 그럼 이거 안전히 잘 써볼게요. 그럼 안녕.